유리식의 값 방정식이 주어졌을 때 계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유리식의 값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방정식이 주어졌다. 그럼 우리는 요 방정식을 풀어서 주어진 여러 개의 미지수를 하나의 문자로 나타내 준 다음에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하게 될 계산이 어떤 모양이냐면, 우리 a분의 b가 만약에 c분의 d랑 같다, 이런 식이 나와 있으면은 우리가 양변에다가 a 곱하기 c를 이렇게 곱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이렇게 곱해 주시면 좌변은 a하고 a하고 약분되니까 c하고 b만 남고, 그래서 bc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변은 c하고 c하고 약분되니까 ad 이렇게 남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을 우리가 변형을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데, 이거를 간단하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a분의 b랑 c분의 d를 곱한다. 그러면 이렇게 a하고 d를 곱해주고 b하고 c를 곱해준 게 같다. 예, a하고 d를 곱하고 b하고 c를 곱해준 게 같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는 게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올 때마다 이렇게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 이것보다는 아, 이렇게 분수식이 있었을 때는 대각선으로 서로 곱해주면 같은 값이 나오는구나. 요거를 기억을 해두시고 얘네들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유형 분석 문제 1번 보시면 5x 플러스 6y분의 2x 플러스 2y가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왔으면, 우리 방금 배우신 대로 이 분수식이 성립을 하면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한 값이 서로 같다. 그래서 2x 더하기 2y 곱하기 2 해주시면 4x 플러스 4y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5x 플러스 6y 곱하기 1 해주시면 그냥 5x 플러스 6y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x는 우변으로 넘겨주시고 y는 좌변으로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2y는 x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어서 x를 우리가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y를 대입을 해주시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될 거냐 계산해 보죠. 그러면 x제곱에다가 x자리에 마이너스 2y를 넣었으니까 제곱하면 4y제곱 이렇게 될 거고, y제곱은 그냥 y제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3x제곱, x제곱하면은 4y제곱이니까 3 곱해주시면 12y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고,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2y 넣어주시면은 x 곱하기 y가 마이너스 2y 제곱인데 앞에 2가 곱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4y 제곱 이렇게 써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5y 제곱이 이렇게 남습니다.
그러면 우리 분모는 4y제곱 더하기 y제곱이니까 5y제곱 이렇게 간단히 만들 수 있고, 분자는 12y제곱에서 4y제곱 빼고 5y제곱 빼니까 3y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y제곱, y제곱 약분시켜 주시면 남는 게 5분의 3. 그래서 정답은 1번 5분의 3이 되겠습니다.